출근까지 같이 하네? 같이 출근을 한다는 건 동료 이상인 거죠. 어떻게 생각해요, 안프로?
근데 난저 어떻게 알았어요?
지금 되게 귀여운 거 알아요?
귀여우면 끝이라던데.
이렇게 복잡한 거 딱 질색이야.
보험금 청구 신청됐대. 왜? 지금 이혼 서류에 지장 찍고 법원 앞이라는데!
숙려기간 사 주 안에 어떻게든 돌려야 해요.
부부클리닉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나 이혼할 거야.
일단 분위기부터 좀 살펴보죠.
어떻게 이렇게 기운이 좋으세요?
여보세요? 아니, 최 여사님.
확실한 건 아닌데 여자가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
여, 여자요?
이혼을 막을 수 없다면 피보험자의 범위.
현재 불륜 중에 있지 않은 성인 남녀의 조건을 충족하는 자로 한다.
이 계약은 무효로 만들 수 있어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지금도 이혼 결심하시고 충분히 힘드신 상황일 텐데.
해야죠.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서라면.
우리나라는 술에 관대합니다.
아이고 금주야.
야, 한금주, 너 정말 술 끊어야겠다.
다우니 빨래를 빽빽하게 널면 냄새나.
넓게 널면 자리가
없네.
다우니 실내건조 플러스. 빽빽하게 빽빽하게 널어도 햇볕에 말린 듯 상쾌하게. 다우니 실내건조 플러스.
자외선 차단. 이제 입으세요. 그냥 바람막이로 막을 수 없던 자외선. 선자켓으로 가볍게 이긴다. 케이투.
그 차가 만화책을 뚫고 나와 나에게 도착했다. 꿈을 이뤘네. 비교 견적으로 팔고 엔카 믿고 사고 나의 드림 카 플랫폼 엔카.
티가 너 짚고 빠진 티 내 취향 저격 너는 꼭 나 같아 내 취향 저격
My 취향 저격 티슬.
빠른 화력은 기본. 요리 매연까지 잡는 건 기술.
오, 공기가 다르네.
새로운 주방 시스템의 탄생.
나비엔 매직. 가스레인지도 나비엔 매직.
Imagine more.
금융이 노벨 과학상을 수상할 순 없을까? 다른 행성의 지점을 열고 가장 힙한 트렌드가 될 순 없을까? 경계와 한계를 넘는 금융의 새로운 시작. Imagine more. 아이엠 금융그룹.
보고만 있어도 좋았어. 언제나 함께여서 좋았어. 안녕. 또 누군가의 꿈이 되길. 비교 견적으로 팔고 엔카 믿고 사고 나의 드림 카 플랫폼 엔카.
전신을 각각 움직여 깊숙한 곳까지 마사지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없다. 전신을 더 움직여서 더 깊숙하게. We move.
헬스케어 로봇 바디프렌드. 메디컬 파라오. 메디컬 파라오는 목, 허리, 추간판 탈출증 치료를 위해 견인하는 정형용 견인장치이자 요추와 골반 주변 근육을 정위치로 교정하는 정형용 교정장치입니다. 메디컬 파라오.
자외선 차단. 이제 입으세요. 그냥 바람막이로 막을 수 없던 자외선. 선재켓으로 가볍게 이긴다. 케이투.
딸, 축 처지지 말고 몸도 좀 생각해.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가족을 위한 마음. 이제 세라젬이 나설 차례. 우리 가족 척추관리 의료기기 세라젬으로 집에서 쉽게. 세라젬.
헤이 게보린. 끌까? 스마트하게 해결해줘. 오케이. 세 가지 작용이 두통부터 생리통, 근육통, 발열까지 한 알로 스마트하게. 당신에게도 게보린이 찾아갑니다. 게보린.
없다. 당신의 유산균에는 국내 일 위 사천오백억 보장균수는 오직 드시모네에만 있다. 압도적 보장균수가 프리미엄 유산균의 기준. 반드시 드시모네.
프로시 넣고 프로시 넣자. 피부에 섬유에 닿으니까 자극 없이 빼고 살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식물이 잘해. 프로시 세탁세제 섬유유연제.
Slick. 그럼 계속 그렇게 사시든가요. 특허받은 얇은 날로 얼굴을 살리는 요즘 면도. Boys be slick. Slick.
알레그라와 함께라면 재채기를 멈출 수 있어요. 졸릴 걱정도 덜하죠. 효과는 빠르게, 졸음 걱정은 가볍게. 알레르기엔 알레그라. 디즈니 백살공주 극장에서 만나요.
So what you're asking me is, how would I direct a Porsche ad?
배송. 급하면 몇 시간만 해도 오나? 네.
거기서 안 사도 일요일에 오나?
네. 배송의 답은 오직 오네. 언제든 매일매일 오네. 오네.
탈모 고민 찾아보시나요?
찾을 필요 있나요?
판시들이 있는데 많이 찾죠?
덜 빠지니까. 굵어지니까.
계속 찾죠?
풍성해지니까.
십 년 연속 판매 일 위.
덜 빠지게, 굵어지게, 남녀 모두 풍성하게. 탈모엔 판시딜. 여자도 갱년기라던 영주 씨 요즘 꿀잠 자나 봐요.
풍성.
은정 씨는 짜증 대신 같이 볼까? 웃음이 많아졌고요. 얼굴 안 빨개진다는 미영 씨.
갱년기엔 페라민 큐.
편안한 갱년기엔 모두 페라민 큐네요.
자동차에 관해선 모르는 게 없대.
해외 인테리어 트렌드까지 완전 전문가.
아, 그 독한 선배?
아니, 에이아이 구독한 선배. 해외 매거진을 에이아이가 번역해주고 추천도 해줘요.
그, 그럼 혹시...
맞아요, 케이티. 에이아이 구독은 케이티, 케이티는 에이아이. 케이티 에이아이 모아진 구독.
에이아이는 케이티,
케이티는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케이티, 케이티는 에이아이, 케이티.
넥스트. 지중해로 떠나는 수다의 항해. 알쓸별잡 지중해가 방송됩니다. 넘버원 K 콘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어, 방금주!
술보다 끊기 힘든 너를 만났다.
아니 누나 끝이 안 보여요.
뭐야? 이걸 어떻게 다 걸었대?
하나, 둘, 셋.
팔천 포 맞아?
동작 그만! 뭐야?
동작 그만!
저는 이 작업을 해봤어요.
직장인분들의 가장 큰 고민이 뭔지 아세요? 오늘 뭐 먹지?
맛집 분위기가 확 난다. 간판이 맛있어요.
와,
이거다 진짜야. 이거야.
아, 야, 이거 무조건 맛있어.
야, 이게 어려워? 이거 기본 아니야, 기본.
조금만 힘들어도 힘든 티 팍팍 내고 아니 그거 하나 똑바로 못해요?
힘든데 어떻게 힘든 티를 안 낼 수가 있는지.
잘 모르겠으면 이 말만 해.
해결이 쉽긴 뭐가 쉬워? 지도 모르면서 씨.
핑 아이언.
차!
최근 사 년간 최다 우승 기록 중.
차차! 차차차!
올해도 더 강력해진 아이언들로 우승이 이어진다.
핑 아이언으로 그린에 차!
그린에 차! 차차차!
핑 아이언.
Change your home life. Skylife.
맛있는 김치엔 밥! 맛있는 치킨엔 밥! 당진의 나루쌀 유빈이 쌀도 나왔어요.
우리는 미래 세대에게 어떤 세상을 남길까요? 우리는 전기를 편안하게 사용하고 있지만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대한민국은 한 단계 더 안전 미래로 나아갑니다. 방사성 폐기물 관리에 새로운 이정표를 만들어갑니다. 안전한 내일을 위한 우리의 약속, 우리 세대가 반드시 책임지겠습니다. 안전하게 관리하겠습니다. 한국원자력 환경공단.
한돈의 능력 어디까지? 단백질 삼 대 육류 중 일 위. 비비씨 선정 슈퍼푸드 돼지기름. 초고속 신선 유통으로 맛도 영양도 더 완벽하게. 한계 없는 능력, 국산 돼지고기 한돈.
어디로 떠나볼까? 달콤함이 팡팡 터지는 사탕 가게잖아. 어, 저 친구 봐. 저기 봐. 귀여운 고양이도 있어. 레고 프렌즈와 함께 만드는 나만의 특별한 이야기. 아이에게 선물하세요.
Change your home life. Skylife.
어, 루카. 내일 필드에 나갈 옷 좀 부탁해. 컬러풀하게. 골프와 인생에서 베스트 샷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자신감. 컬러 골프웨어 로이 가스텔.
Hey, do you still have a dream?
꿈은 누구에게나 존재한다. 그리고 이루어져야 한다.
For your desire, the E V four.
Kia. Movement that inspires.
아이소이 잡티 세럼이 더 세졌다. 로즈 오토, 로즈 피디알엔으로 속 잡티, 속 광채까지. 와, 진짜 세다. 세니까 세럼. 아이소이 뉴 잡티 로즈 세럼.
나만의 스타일로 만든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닌자 크리미. 크리미파이 테크놀로지로 단 몇 분 만에 즐기는 건강한 프리미엄 아이스 디저트. 내 스타일 가득 닌자 크리미.
서픽 추천 조합 가이드. 먹고 싶은 메뉴 뒤에 서픽만 붙인다. pulled pork 바비큐 서픽이.
빵, 치즈, 야채, 소스 잘 골라줄 거다. 끝! 세상 맛있는 주문 서핑.
도착했습니다.
얍! 하리보 골드베렌팀이다 오바. 우와! 쫀득쫀득 딸기맛 곰돌이 대장 출동. 음, 이거 봐. 내가 하얀 곰처럼 투명해져서 모두를 구할 거야.
함께해요 모두 다 행복해요 하리보.
삶의 질이 높아졌달까?
답답했던 view가 확 트였죠.
그래서 창호는 휴그린을 추천합니다. 금호석유화학이 만든 창, 작품, 휴그린.
피카츄로 배틀하고 싶은데.
언니가 알려줄까? 시작한다. 피카츄의 에너지를 붙이고.
두드리지한테 공격받았어요.
괜찮아. 레드로 데미지 이십 추가하고 십만 볼트 공격!
너무 재밌다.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
복권 한 장, 기부 한 장, 복권 한 장, 기부 한 장, 복권 한 장, 기부 한 장. 이렇게 작은 기부들이 모이면 기쁘다. 아이들의 꿈으로, 따뜻한 보금자리로, 이웃들의 희망으로, 한 장 한 장의 기부가 큰 기쁨으로, 쉽고 행복한 기부, 바로 복권입니다. 복권으로 함께 모두를 이롭게. 기획재정부 복권위원회.
Nabien and Magic? A pleasant home, it all starts from the kitchen. 나비엔이 시작합니다. 기술과 매직으로. 나비엔 매직. 잘 만났죠?
생각해봐. 우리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나부터 지구까지 wellness 하잖아. 그렇다면 치킨도 건강하게 맛있게. 동물복지 자담치킨.
오늘 어디로 떠나세요? 사실 어디로 가는지는 중요하지 않죠. 당신만의 이야기가 펼쳐질 그곳이 어디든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을 테니까. 삼백이십오 명의 승객은 같은 곳을 향하지만 당신의 세상은 바로 거기서부터 또 다시 시작할 거예요. 떨리는 첫 도전, 바라던 두 번째 기회, 소중한 세 번째 만남, 그토록 그리던 버킷리스트까지. 수백 개의 목적지가 아닌 수백만 개의 특별한 어디로. 그곳이 어디든 대한항공이 늘 함께하겠습니다.
Anywhere is possible. Korean Air.
젊음이 길어진 시대.
새 직업 갖기 딱 좋은 나이죠. 결혼하기 딱 좋은 나이죠.
당신의 길어진 젊음을 위하여 보험의 역할도 길어집니다. 삼성생명.
Life with 쿠진. 사소한 것을 사소하지 않게. 다른 생각 주식회사 쿠진.
마이 에몬스 스페이스. 일상에 맞춰 취향에 따라 좋은 휴식은 에몬스럽게. Everywhere every moment 에몬스.
화이트 펄? 처음 봐요. 예쁜데? 여기까지? 선이 살아난 것 같아. 마데카 프라임 화이트 펄. 하나로 다 돼요.
So what you're asking me is, how would I direct a Porsche ad?
프로시 넣고 프로시 넣자.
피부에 섬유에 닿으니까 자극 없이 빼고 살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식물이 잘해. 프로시 세탁세제 섬유유연제.
나를 보는 기술이 진화한다면 아름답게 해줄 기술은 더 진화해야 하니까. 씨피엠 밀착 기술로 미세주름까지 매끄럽게. 벨로테로 소프트가 주름 잡다.
Merge Aesthetics.
페브리즈 찐템인 거 아세요? 우리 애들 신발에도 뿌리고요. 청바지 자주 못 빨잖아요. 커튼에도 소파 정리 후에도 이렇게 페브리즈로 상쾌해졌죠? 강력 탈취로 냄새 리셋. 페브리즈.
자동차 보험 만기라면 디비 다이렉트 만날 기회. 디비 다이렉트는 안전운전에 걸음수까지 할인되는 특약이 있으니까 만기라면 디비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화이트 펄? 처음 봐요. 예쁜데? 여기까지? 선이 살아난 것 같아. 마데카 프라임 화이트 펄. 하나로 다 돼요.
갱년기라던 영주 씨 요즘 꿀잠 자나 봐요. 은정 씨는 짜증 대신 같이 볼까? 웃음이 많아졌고요. 얼굴 안 빨개진다는 미영 씨.
갱년기엔 페라민 큐.
편안한 갱년기엔 모두 페라민 큐네요.
엄마 얼음! 아이스트리 우와 아이스트리 아이스트리. 우와 얼음 나무다.
국내 최초 얼음 정수기. 특허받은 얼음이니까.
엄마 얼음 엄청 많아.
얼음 정수기는 청운 아이스 뉴 아이스트리.
마이 에몬스 스페이스. 일상에 맞춰 취향에 따라 좋은 휴식은 에몬스럽게. Everywhere every moment 에몬스.
어, 황금주! 술보다 끊기 힘든 너를 만났다.
twelve.